예각이라는 건데, 자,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. 자, 이랬을 때 첫 번째 직선 얘를 L이라고 할 거야. 자, 그리고 두 번째 직선 얘를 M이라고 할 거야. 자, 두 직선이 이루게 되면, 두 직선이 만나게 되면 교각이라는 게 네 개가 생기는데 어차피 맞꼭지각은 같다 보니까, 그쵸? 서로 다른 두 개의 각이 생기는 거야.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이런 식으로 잡았을 때 이 각하고 이 각 같고 이렇게 같잖아. 그치? 그렇다면 두 직선이 수직하지 않는 이상은 두 각 중에 하나는 예각이고 하나는 둔각이 될 건데, 우리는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에 대해서만 할 거래. 예각에 대해서만 할 거야. 자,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면 되냐면, 우선은 M이 이루는, M이 X축과 이루는 각을 알파라고 잡았어. 오케이? 얘를 알파라고 잡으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가 되니 얘들아? 탄젠트 알파가 되는 거야. 괜찮아요? 자, L이라는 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을 베타라고 잡는다면 얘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? 탄젠트 베타가 되겠지. 맞아요? 자, 그러면 이 각은 어떻게 되겠냐? 이게 바로 예각이잖아. 자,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어차피 우리가 얘기하는 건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이잖아. 그치? 평행 이동을 하더라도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변함이 있다 없다? 없다. 그래서 요 M이라는 직선을 여기를 지나면서 평행하게끔 그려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쵸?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각이 알파잖아. 그치? 맞아? 그러다 보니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알파와 베타를 뭐 해주면 되는 거야? 빼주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라는 겁니다. 이해갑니까? 오케이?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잡았을 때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서 알파가 어떻게 더 크고 베타가 더 큰지 모르잖아. 그치? 그러다 보니까 예각이라고 하면 여기다 뭘 씌우면 되는 거야? 절대값을 씌우면 되는 거야, 그냥. 맞아요? 오케이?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현한다? 그래서 일 마이너스 플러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이렇게 되겠지. 이게 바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에 대한 거고, 결국 만약에 첫 번째 M이라는 직선이 y는 mx 플러스 b, 그럼 탄젠트 알파가 바로 m이고요. 이 노란색 직선을 y는 m x 플러스 b 다시라고 하면 탄젠트 베타가 m 다시지, 그치? 그러다 보니까 이 식은 절대값 일 플러스 m 곱하기 m 다시 분의 m 마이너스 m 다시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. 그냥 이해합니까? 자, 얘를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. 자, 필수형 삼 번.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여라. 굳이 얘네들이 x축 위에서 교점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첫 번째 얘를 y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, 얘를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을 때 요 세타, 그럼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한 거잖아, 그치? 그러다 보니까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애는 절대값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라고 쓸 수 있는데, 이 탄젠트 알파와 탄젠트 베타는 결국 두 직선의 각각의 뭐를 얘기하는 거야? 기울기들을 얘기한다고. 그러니까 여기서는 만약에 탄젠트 알파라는 애를 뭘로 잡고? 이로 잡고요. 얘는 탄젠트 베타라는 애는 뭘로 잡는 거야? 이분의 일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어? 아, 여기 플러스구나. 어쩐지. 플러스 이분의 일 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절대값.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세타에 대한 탄젠트 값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야, 얘들아. 그냥 이해가죠?